21장 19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일부 영역에 자기장이 존재한다. 자기장의 영역의 가장자리 한 점을 중심으로 원형 도선이 있다. 이때 이 도선을 기역 도선의 중심으로, 기역은 이제 도선의 중심으로를 지나고 지면의 수직인 축을 중심으로, 니은은 도선의 중심을 지나고 지면에 놓여있는 가장자리와 나란한 축을 중심으로 일정한 각속도 오메가로 회전시키는 경우를 생각하자. 이때 가번 문제 같은 경우는 기역의 경우 일정한 자기장 속에서 유도되는 최대 전류의 값은 오메가에 따라 오메가 증가함에 따라 어떤가. 나번 같은 경우는 니은의 경우일 때, 또 이제 다번 같은 경우는 기역의 경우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는 자기장 속에서 유도되는 전류의 최대 전류 값은 또 오메가가 증가함에 따라 어떠한가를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답은 좀 굉장히 간단하게 나오는 것들인데요. 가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요것을 그 그림과 똑같은 방향에서 바라봤을 때 축을 요렇게 설정해 주면 요게 오메가로 돌아가더라도 도선 내에서 변하는 자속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d파이분의 dBA 코사인 세타인데 이 세타가 XY 평면과 원형 도선이 이루는 각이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XY 평면과 이제 세타가 뭐 어떻게 돌아갈 일 자체가 없어서 이제 자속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오메가 아무리 돌더라도 d파이는 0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뭐 유도되는 전류 역시 뭐 기전력으로 R, 기전력 이제를 R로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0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가번 같은 경우는 정답이 0이고요. 저 다번을 보시게 되면 기역의 경우 뭐 자기장 속에서 일정한 비율로 증가되는 자기장 속에서는 뭐 당연히 기전력이 이제 그때는 뭐 생기겠죠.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니까. 하지만 여기서도 A 값 같은 경우는, 즉 면적 같은 경우는 뭐 변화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때는 유도되는 전류와 유도되는 전류가 생기긴 하지만 오메가랑은 어떤 상관도 증가함에 따라서 어떤 변화도 없게 되는 것이죠. 자, 나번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우리가 쉽게 생각해 본 것처럼 유도 전류가 생기게 되는데요.
먼저 오메가는 dt분의 d세타, 즉 이 가번에 설정한 것처럼 XY 평면과 원형 도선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놨을 때 이제 유도 기전력 같은 경우는 dt분의 d파이, 즉 자속 변화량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dt분의 dba 코사인 세타가 되는 것이고 ba 그 a 코사인 세타를 적분하게 되면 BA, A 값은 뭐 상수 값이니까 그냥 빠져나오게 되고요. 사인 세타의 오메가, 즉 사인 코사인 세타를 한번 미분해주고 그 미분 t로 미분한 거기 때문에 그 세타를 다시 t로 미분해준 오메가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전류의 크기는 R분의 BA 사인 세타 오메가가 되는 것이고요. 이제 최대 전류 값은 우리가 구한 오메가의 함수에 따라서 오메가가 증가하면 또 비례하여 증가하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21장 19번 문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